사랑합니다, 고객님.
엄마, 사랑이 뭐예요?
사랑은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야.
계산해드릴까요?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을 향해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드세요.
예쁜 한마디를 전하는 것처럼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사랑이야.
감사합니다. 엄마, 그럼 행복은 뭔데요?
존중받은 기억으로 마음이 환해지는 것, 그 말 한마디로 하루 종일 힘이 나는 것, 그게 행복이란다.
존중? 존중은 뭐예요?
상대방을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형, 우리 할머니라고 생각하고 배려하는 거야. 저기에서 계산해 주시는 분이 우리 형이라면, 내 앞에 있는 이분이 우리 누나라면, 이렇게 생각하고
저기 바쁘실 텐데 죄송해요. 혹시 책 한 권만 찾아주실 수 있나요? 이 책 찾아주세요.
그치. 그렇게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거야.
이해? 이해하는 건 뭐야?
저희 콜라 시켰는데요.
조금 실수하더라도 많이 바빴구나. 처음인가 보다. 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고 인내하는 게 이해심이란다.
엄마, 인내는 뭐야?
여보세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자원봉사단체 영원히에서 나왔습니다. 문의 주신 것 보고 연락드렸어요. 잠깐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해요.
네, 문의 주신 대로 저희 단체에서 노동자들을 돕는 조그마한 봉사를 기획 중인데 혹시 참여 생각 있으신가요? 진행 장소는 죄송한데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고객님?
조금 늦더라도
네, 괜찮아요.
기다려주는 것.
아, 장소는 동대문구 이문동 근처에서 진행할 것 같습니다.
화가 나더라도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근차근 예의를 갖추는 거야.
그래? 그럼 예의는 뭐야? 예의는 어떻게 갖추는 거야?
예의는 말이야. 다 먹고 나서
잘 먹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 남을 대할 때 항상 신중하게 대하는 것이 예의란다. 아들, 그러면 감사는 뭘까?
누군가의 도움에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 그 마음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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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에게 따뜻하게 전하는 것. 그게 감사가 아닐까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